하고 100년을 살지 저런 여자 하루만 살아도 오리었겠네. 시동 잘 걸리게 생겼잖아. 아유, 우리 각시 얼굴만 봐도 시동 걸렸다고 꺼져버린다. 아유, 어? 야, 10,000원짜리 하나 줘놨는데 또 오늘 누가 우리 하나 하고 원래 또 그거 하자. 박수 한번 주시고 가게. 갑자기 답답하다 마이크가 왜? 들렸어? 소리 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이 누가 부르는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을 비가 맺히는 물어 눈 적신다. 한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이 누가 부르는 이런 상처일까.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을 기약조차 없는 내가 눈물을 적신다.
나는 진짜 이 살면서 불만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. 뭐 정부에다 불만 있는 건 아니고 나는 우리 부모님들한테 불만이 많아요. 진짜 나는 순지 내 노력으로 먹고 삽니다. 나 진짜 내가 내 얼굴 쳐다보고 키를 쳐다보면 참말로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. 내가 맨날 전화합니다. 엄마야, 우리 엄마야. 어? 몇 분 동안 재미 봤나 몰라도 나는 엄마 때문에 평생 고생하고 있다고 그래. 그 엄마는 그래. 꼬리나 씹어갈려면 그런 소리 하지 말래. 누가 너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네. 네 애비가 술 먹고 올라타서 그랬다. <laughs> 근데 아버지는 키가 커. 근데 묘하게 내가 적네. 아버지 키가 1m 58이나 됩니다. 이 씨발 나는 이게 저렇게 말했어. <laughs> 그렇게 좋냐? <laughs> 그래요. 우리 인생 뭐 있습니까? 웃기려고 하는 소리고. 사실 요즘 웃을 일이 별로 없죠. 별로 없습니다. 왜냐면은 맨 사건 사고만 나지. 텔레비에서 재밌는 일도 없어. 맨 정치 얘기만 나오지. 그죠? 이런 데 와서 한번 웃어. 옛날 말 있잖아. 일로 일로 일소 일소 하면은 한번 웃으면 뭔가 젊어진다겠어. 찡그리고 저 씨발놈이 어떻게 하나 보자 이렇게 있잖아. 그래갖고 늙네. 늙어. 어차피 놀러 오신 거 재밌게 놀다 가셔. 아셨죠? 그래요. 제 시간 얼마 없습니다. 금방 끝납니다. 씨발 시계가 고장 나버렸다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노래 한번 나쁜 엄마야 한번 가겠습니다. 차렷 경례. 이발도 미운 사람, 당신 정말 나쁜 사람이야. 잔잔한 가슴 흔들어 놓고 모르는 척하는 당신, 사랑의 그 미소와 따스한 그 손길이 가슴에 남아있는 예. 마지막 내 마음도 자존심 가득한 당신 시간 돌아보면서 미운 사람 나한테는 나쁜 사람이야. 이리 와요 미운 사람, 당신 정말 나쁜 사람이야. 잔잔한 가슴 흔들어 놓고 모르는 채 가는 당신, 사랑의 그 미소 따스하던 그 손이 가슴에 남아있는 게 마지막 내 마음도 자존심 가득한 당신 시간 돌아보면서 미운 사람 나한테는 나쁜 사람이야. 당신 정말 좋은 사람이야. 제가 이혼한 지가 지금 5년입니다. 내 얼굴에 저 여자하고 살 인물입니까? 어떤 분들은 나하고 살고 싶다고 빨리 헤어지라는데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. 와도 나는 깨끗한 남자입니다. 이혼했습니다. 이혼한 이유도 나는 강아지 때문에 이혼했습니다. 강아지. 아까 보니까 강아지 업고 오셨는데 강아지 키우지 마시오. 한 5년 키우니까 엄청 영리하대 그게. 야, 우리 마누라 혼자 있길래 난 전국을 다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쓸쓸하고 외로울까봐 내 강아지를 하나 사줬네. 근데 그 이름이 뽀삐였네, 뽀삐. 근데 이 5년을 키웠는데 얼마나 영리해. 집에 전화하면 전화를 받습니다.
아빠 어디세요? 식사하셨어요? 그런 말은 못합니다. 개새끼야 그 말 하겠어. 집에 따르르 하면 제 배를 발로 딱 누릅니다. 진짜입니다. 그리고 이름이 뽀삐인데 뽀삐냐? 그러면 왕 그럽니다. 근데 한번 이제 전화를 해봤더니 진짜 뽀삐가 받더라고. 뽀삐냐? 이렇게 왕 그래. 엄마 있냐? 이렇게 왕 그래. 엄마 혼자 있냐? 둘이 있냐? 왕, 왕 둘이 있다. 그럼 지금 엄마 뭐하고 있냐? 했더니 그 소리 듣고 내가 이혼 안 하겠어. <laughs> 이러고 죽겠네. 한 5년 됐더니 개키지만. 아, 이거 웃자고 하는 소리야. 이 개새끼 그러겠어. 오줌 싸네. 오줌 싸. 살 좀 빼라. 웃지 말고 이년아. 그게 빠진 살이냐? <laughs> 진짜 그래. 여자들 사랑받으려면 살 좀 빼. 남자들. 진짜. 아이고. 에이씨, 내가 진짜 우리 조광 내가 장가 이제 3번 갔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근데 첫 번째 가시는 잠자리 할 때마다 방귀 끼네. 씨발 이연병. 아, 돌아버리겠대 그거. 근데 뭐라 할 수도 없고. 두 번째는 이제 하고 있는 테레비 보고 있어요. 환장하겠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각시는 뭐라 하냐면 나보고 번데기만 하네, 뭐 존만 하네, 뭐 아로바시만 하네, 씨발 지그 큰 건 생각 안 하고 개 같은 거. 내가 다 이혼했어. <laughs> 그래서 이혼하고 갈 때 불렀던 노래가 있는데 우리 조광지처가 그만 웃어 이년아 시끄럽게. <laughs> 그래, 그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. 아니요, 요거 주던데. 봐봐, 이거. 버드릴 거 봐봐봐, 네가 버드릴 건가. 자기 마이크가 다 있습니다. 근데 버드릴 거 쓰면 안 되지. 우리 이거 팀 에이스인데. 버드리는 우리 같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왜냐면은 알았다. 너가 시끄러. 나온 게. 버드리는 같은 우리 저 공연단이지만은 쟤는 소속이 문화관광부 소속입니다. 우리하고 틀려. 우리 같은 사람은 이거 보건복지부 소속이고 상태가 좀 안 좋아서 <laughs> 똑같이 생각하면 안 돼. 어? 알았어. 뭐 말인지 몰랐어. 됐나? 자, 박수 한번 주시죠. 한번 갑시다. 어이. 무정한 새끼야 나는 간대. 어이.
기다려요 한마디 남겨놓고 떠나버린 무정한 사랑 잊지 말라는 그 한마디가 남겨놓고 떠나간 사랑 돌아오지 못할 일이라면 차라리 말이나 말지 기다리라는 그 한마디가 남기고 떠난 사랑. 아유, 많이 좋네. 무장이라 좋아. 사랑해요 한마디 남겨놓고 돌아선 무정한 사랑 그 한마디가 가슴에 남아 기대어볼까 기다리라는 책임지지 못할 말이라면 차라리 말이나 말지 사랑한다는 그 한마디가 남기고 떠난 사랑.
근데 왜 여기다 이걸 꽂아줘? 어?
바람 피지 말라고.
이러봐.
아니, 그게 아니라
담배 사지 마라. 담배 끊어. 내가 줬는데 이 새끼야 저를 왜 거기다가. <laughs> 오버가 담배 끊어. 자제 안 든다 이 새끼야. 자랑하는 놈이 그 담배를 아주 늙은 게 족발되게 빨아요. 좀 많은 게 저거 씨발.
아니 맨날 우리 가게 와서 저 담배 하나씩 주라게.
아, 네 가게 네 한 갑씩 사줘라 좀. 그 한 갑씩 사줘. 불쌍하잖아. 오버가 가고요. 10,000원만 주면은 뭐 대통령 족도 아니네, 그지? <laughs> 그래요. 우리 어르신들 많이 오셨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한 곡 하고 들어갈랍니다. 저는 영광이 집입니다. 영상 20분 거리입니다. 저는 엄청 어렵게 살아가지고 아마 못 먹어서 내가 키가 안 큰 것 같아. 진짜입니다. 아, 진짜로. 옛날에는 내가 59년생입니다. 6.25 끝난 지 3년 만에 태어났습니다. 근데 먹을 것이 없었어. 근데 10남매네. 10남매. 이 가족은 많지 먹을 것은 없지. 나는 학교 다닐 때 나 도시락 싸간 기억이 없습니다. 진짜입니다. 아침도 그냥 어디 보리밥 좀 주면 그거 먹고 하루 종일 굶었습니다. 그니 사람이 그 성장기에 키를 크겠습니까? 우리 아들은 키 큽니다. 대신 내가 잘 먹였걸라. 아들 하나 있는데 1m 59나 됩니다. <laughs> 종자가 좀 많은 게 다 좀 많아. <laughs> 그래서 눈물 젖은 빵을 좋아합니다. 이 노래 한곡 하고 올라가겠습니다. 차렷 경례. 눈물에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고서 어찌 인생을 논할 수 있니? 쓰라린 상념 하나 가슴에 없으면서 어찌 인생을 방랑하겠니? 산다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. 만만하다면 그것 또한 재미없는 거잖아.
지는 속에 가시밭길 걸어가야지. 인생의 제맛이 진하게 묻어나지. 눈물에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고서 어찌 인생을 논할 수 있니? 쓰라린 상념 하나 가슴에 없으면서 어찌 인생을 산다 하겠니? 산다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. 만만하다면 그것 또한 재미없는 거잖아. 캄캄한 어둠 속을 달려도 사각한 길도 걸어가야지. 인생의 참맛을 여저리게 느끼지. 먹어봤나 눈물 눈물 젖었다. 먹어봤나 눈물 눈물 젖었다. 눈물 젖은 빵 다 먹어봤겠죠? 그럼 아마 내가 알기로는 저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님도 눈물빵 먹어봤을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성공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. 됐는데 갖고 와봐라, 얼른. 저희들이 공연을 하고 뭐 하나 판 건 알죠? 고소한 사투리에 이만 머물며 다 깔고 가리는 내 인생 북악소리 비우고. 자, 갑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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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일요일의 남자 송해에서 곰스라 남북 없이 발길 닿는 대로 바람에 구름 날리던 이 세월이 여태이던가. 묻지 마라 내가 가는 길 무수한 사투리에 이 마음 머물러 나 가실 내 인생 북악 소리를 높이고. 같이 합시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고 속이 다 시원하네. 아, 그럼 우리 그저 우리 사장님 어디 가셨어? 금방 계시더만. 아유 10만 원은 참 이 어려운데 그죠? 참 대단하다 생각해. 어려운데 10만 원씩 내가 뭘 잘한다고. 여러분들 볼 때 불쌍하게 보여요. 나 돈 많아요. 사실은요, 내가 솔직히 말할게. 우리 아버지가요 지금 종합병원 하고 계십니다. 오늘도 전화 왔네. 야, 이 호로놈의 새끼야. 거기서 옆 팔지 말고 병원에서 경비라도 하라고 하라고. 어? 지금 경비 구하고 있다고. 그래서 영광에서 큰 종합병원이십니다. 무슨 종합병이냐면 군청 옆에서 구두수선 종합병원 하고 있어요.